안녕 친구들, good morning. <clears throat> 다들 잘 잤어요? 음, 저도 잘 잤어요. 자고 운동하고 이제 오늘 아침에 영상 오래간만에 찍는데, 어, 오늘의 주제는 말레이시아 한식당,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한식당에 대해서. 왜 그러냐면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이 있어 하는 것 같아요. 뭐 먹방이나 아니면 저 이제 와서 가, 가장 만만하게 들이댈 수 있는 게 식당 사업 같아. 식당 사업. 뭐 요식업이지. 뭐 먹는 장사, 술 장사 이런 건데, 우선 내가 말레이시아에 대해서 뭐 다른 데는 잘 몰라. 하지만 말레이시아에 대해서만큼 내가 자영업도 오래 했고 하니까 좀 정확하게, 좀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. 자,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어, 교민이 한 만 오천 명 정도가 돼. 만 오천 명. 근데 한식당이 사백 개에서 사백오십 개 정도의 한식당이 있어. 엄청나지? 무슬림 국가에. 어? 돼지고기도 안 먹는데. 근데 말레이시아는 다민족 국가다 보니까 이 육십 퍼센트의 말레이 빼고는 다른 사람들은 다 돼지고기를 먹어. 그 뭐 얘들은 또 소고기, 얘 돼지고기 빼고 또 다 먹거든. 근데 말레이시아의 주 잘 되는 사업 중에 하나가 치킨 관련 사업이야. 뭐 케이에프씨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춘천 닭갈비 같은 거 있잖아. 닭갈비 장사해가지고 프랜차이즈를 수십 개 내신 분들 많이 봤어. 뭐 닭갈비 장사 뭐 간단하잖아. 안 그래? 요즘 백종원 씨가 레시피를 다 오픈하면서 어? 뭐 닭갈비 뭐 간단하잖아. 안 그래? 음, 철판만 있으면 하고. 근데 그거를 수십 개 오픈하신 분들이 다 비엠더블유 세븐을 하나씩 다 타고 다닌다는 얘기도 들었어. 내가. 내가 본 건 아니지만 얘기를 들었지. 그 또 미스터 닭갈비. 또 뭐 같은 컨셉인데도 이것도 잘 돼. 이 닭갈비 같은 경우는. 한류 바람이 부니까. 옛날부터 뭐 한 십몇 년 전부터 대장금이라는 드라마 때문에 이 말레이시아에 한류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. 그러다 보니까 문화 중에 가장 접근하기 쉬운 게 먹는 거 아니야, makan. 안 그래? 그 이제 한국 식당 중에 또 유명한 분이 계시지. 다오레. 다오레는 프랜차이즈인데 저번 한인회 회장님을 하셨던 윤성규 회장님이 계셔. 참 이분도 진짜 자수성가한 기업인 중에 하나지. 식, 한식당을 프랜차이즈로 만들어갖고 뻗어나갔는데, 이 말레이시아 뭐 공연하러 오는 연예인들은 다 다오레에서 밥을 먹는다고 보면 돼. 굉장히 현명하신 분이고 굉장히 멋진 분인 거 존경합니다. 다오레 윤, 윤 회장님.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열여덟 개 정도의 프랜차이즈가 있어. 가맹비만 원 밀리언, 삼억이야. 응? 근데 다 잘 돼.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. 한 팔, 구십 퍼센트가 다 잘 된다고 내가 알고 있어. 여러 군데 가봤는데 다 잘 되더라고.
그냥 이 나라가 왜 한식당이 많이 생길까? 친구들 가만히 생각해봐. 내가 지금까지 어, 한식당 가서 뭐 냉면이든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이렇게 먹방을 찍고 있잖아. 왜 이 나라가 한식당이 잘 될까? 안 되는 데도 분명히 있어. 안 되는 거 팔십 퍼센트와 잘 되는 거 이십 퍼센트가 있, 있어. 이게 파스텔의 법칙이야. 어디나 똑같아. 근데 말레이시아에서 식당을 하면 왜 수월한지에 대해서 내가 간단하게 얘기할게. 말레이시아는 인건비가 싸고 의식주가 싸잖아. 그래 안 그래? 인건비가 싸고 의식주가 싸니까 한국같이 좀 덜 부대낀단 말이야. 이해되지? 그리고 내가 영어 조금만 잘하고 조금만 친절하게 하고 음식에 조금만 신경 쓰면 뭐 천만 원 벌지 최소 월. 안 그렇겠어? 마진이 더 크겠잖아 한국보다. 당연하잖아 이런 거는. 그래서 한국 식당을 많이 하는데, 많이 우리 친구들 중에 뭐 이런 식당 쪽이나 이런 쪽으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, 뭐 나는 식당 전문가는 아니지만 난 식당 손님 전문가야. 그리고 나는 십몇 년 전에 난 식당을 해봤어. 갈비집을 한국에서. 아우 굉장히 힘들어서 삼 개월 만에 접어버렸어. 그냥 너무 힘들어서. 근데 말레이시아는 한번 또 해볼까 이런 <laughs> 생각도 드는데 우리 집사람이 하지 말라 그래요. 왜냐면 식당은 나도 알아, 해봤으니까. 쉽게 돈 버는 일이 아니야. 굉장히 부지런해야 돼. 열심히 해야 되고. 그 식당 하시는 분들이 한국보다 말레이시아가 좀 쉽긴 해. 왜? 이게 이제 감가상각비가 좀 덜 나가겠지. 인건비나 재료비가 저렴하니까 얘기했잖아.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야. 어? 열심히 해야 돼. 뭐든지. 그래서 상위 이십 퍼센트가 돼야 된단 말이야. 이 안에 속해야지 돈을 만지지. 밑에 팔십 퍼센트들은 그냥 밥만 먹고 살아. 쉽지 않아. 모든 게 장사라는 게. 자영업이란 거는 소작농이야. 현대 소작농. 이 건물주들한테 다, 다 바쳐야 되잖아. 세를, 월세를. 그래서 조물주의 건물주란 말이 나오고 하는 거야. 우리 친구들도 이런 동남아시아면 내가 미얀마도 가보고 인도네시아도 가보고 이렇게 봤는데, 뭐 태국도 가보고. 근데 보면은 어? 한국 식당들이 다 잘 돼. 잘 되는 데는. 자, 와서 가장 중요한 게 입지야. 모든 자영업의 몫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. 목, 자리, 입지. 어? 그 다음에 이 백종원 씨가 이 레시피를 오픈했으니까 너무 여러 가지를 하면 힘들어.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자신 있는 분야로 나는 솔직한 말로 닭갈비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춘천 닭갈비. 어? 그 춘천 가면 숯불에다가 이 닭, 닭날개를 구워주잖아, 이렇게. 맛있더라고, 그거. 그 뭐 밥도 볶아 먹을 수 있고. 뭐 그런 거 하면은 한번 해볼까 생각도 하는데, 난 솔직히 뭐 식당 체질은 아닌 것 같더라고, 해보니까. 그래갖고 나는 이제 그냥 잘 가서 사 먹는 편이야. 그 내가 소개한 식당들이 또 다 장사가 잘 되는 식당들이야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관심 있으면 겁먹을 필요는 없어.
뭐 한번 try 하는데 괜찮아. 여기 새마을 식당이란 진 사장님이 하셨었지? 야, 진짜 그분도 자수성가 하셨다. 인테리어를 하시던 분인데 그 사모님이 음식을 잘하셔. 그래가지고 그냥 드럼통 깔고 수, 스스로 이렇게 바베큐식으로 했는데 대박이 났어. 하여튼 그분 돈 많이 벌었을 거야. 어? 근데 많이 쓰셨지. <laughs> 안녕하세요, 진 사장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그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인테리어 업자를 하셨으니까 뭐 대충 꾸민 거야. 뭐 까만색 페인트 칠하고 에어컨도 안 달고 뭐 대충. 어? 어우, 대박이 났어. 새마을 비비큐라고 굉장히 유명해. 예, 몽키아라 쪽에서는. 손님들이 와, 진짜 미어 터졌다. 근 한 칠, 팔 년 그렇게 미어 터졌는데 이 사장님이 팔았어. 그거를 권리금을 받고 지분 칠십 퍼센트를 팔았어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진 사장님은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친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맞아. 와서 잘 드시는 분들이 진짜 한 달에 막, 막 몇 천씩 버신, 억 단위로 버시는 분들도 내가 얘기를 들었다. 근데 사람이 있잖아, 그렇다. 돈이 확 들어오잖아? 그럼 어깨가 딱 든단 말이야. 회장님 소리 듣고. 어? 그럼 어때? 회장님 하니까 이제 그 돈과 명예욕에 심취한단 말이야. 그럼 이 사람들이 이걸 좀 다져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샴페인을 먼저 터져. <laughs> 샴페인. 맨날 가라오케 다녀. 야, 여기 한국 가라오케 열나 비싸. 한 번 가면 기백만 원이야. 기백만 원. 대충 먹어도 백만 원 넘고. 어? 근데 한국 가라오케는 다 불법이야. 어? 호텔에서 하는 데는 합법인데 다른 데서 하는 건 다 불법이야. 거기다 이제 돈 다 쳐넣는 거야 그냥. 어? <laughs> 샴페인을 너무 빨리 터쳐가지고 성장하지 못하시고 꼬꾸라지는 분들 내가 많이 봤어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와서 이 식당 진짜 한번 대박나기가 쉬워. 이 동남아 같은 경우는. 동남아시아 인구가 육억에서 칠억이야. 육억에서 칠억. 한국 열 배야. 한국 열 배. 이런 마켓이 있다, 친구들아. 이거를 내가 내 채널에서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야. 검색해봐. 내 말이 맞나 틀리나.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지만 팔, 구십 퍼센트 근접해, 내 말이. 어? 구십 퍼센트가 어디냐? 이런 정보를 공짜로 이렇게 내가 이렇게 공유하고 하면, 어? 공유 좋아요, 아니, <laughs> 구독 좋아요 좀 부탁한다, 친구들. 알았지? 우리 친구들도 와서 이제 대박이 났어, 진짜. 와서 좀 준비를 정-, 철저하게 왔, 했어, 왔어. 그게 just do it 했어. 어머, 이, 삼 개월 만에 대박이 터졌어. 어떻게 해야 돼? 대가리 쳐들지 말고 돈을 차곡차곡 쌓아. 그래갖고 돈을 땅에다 묻어. 땅이든 부동산이든 안전하게 딱 박아놔. 그럼 어때? 집값이 안 나가겠지. 그리고 원자재 값은 오르겠지. 그래 안 그래? 그 다음에 가족들과 똘똘 뭉쳐서 살면 돼. 여행도 많이 다니고.
이거 해봐야 뭐 나같이 나가서 소주 한 잔 먹고 이런 건 얼마 안 들어. 솔직한 말로. 내가 한 번 사면 저쪽에서도 한 번 사고, 또 내가 한 번 사면 형님이니까 저쪽 또 형님들은 법인카드 있으니까 두 번 사고 이렇지. 일방통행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막 다니면서 먹는다고 야 저 새끼 뭐 돈 자랑하는 그런 거 아니다. 야 give and take야. 우리 남현이 형님이 많이 또 배려해 주시지. 나 또 동생 유튜브 한다고. 형님 사랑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야 돼. 뭐 잘 돼가 돈이 훅 들어온다고 너무 어? 대가리 쳐들고 막 하면 안 돼. 그럼 가정도 깨지고 사업도 깨져. 그러면 안 돼. 사, 하늘에서 물을 쏟아줄 때, 돈을 줄 때 자기 그릇만큼 준대. 내 그릇이 작잖아? 그럼 돈이란 건 요물이야. 이걸 깨버려. 팍 깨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받을 준비가 됐을 때 탄탄하게 내 그릇부터 만들어야 돼. 이 돈이 쏟아졌을 때 내가 이걸 다 받아가지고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야. 내 걸로 만드는 게 뭐, 뭘까? 땅에다 박는 거야. 땅에다가. 알았지? 돈은 이름이 안 써있어. 내 손에 있으면 내 돈이고 네 손에 있으면 네 돈이란 말이야. 그게. 돈에 이름 써있냐? 근데 부동산, 땅 이런 거는 내 이름 탁 써있잖아. 그럼 내 거란 말이야. 내 거. 알았지? 돈은 네 거 아니야. 돈은 돌고 도는 거야. 돈은 종이야. 알았지, 친구들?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와서 자꾸 샌다 오늘은. 이렇게 뭔가 요식업이나 식당 일을 할 친구들 같은 경우는 내 영상 보고 용기를 얻어. 할 수 있어. 왜 못해? 이 나라 닭 한 마리 얼마 한다고? 어? 치킨집도 다 잘 돼. 여기 치킨집만 해도 열 개가 넘는다. 교촌 내내 뭐 치킨하우스, 치맥, 난다치킨, 뭐 핫선 치킨 많아. 하여튼 치킨하우스도 치킨도. 그러니까는 별로 쫄 필요 없어. 내가 솔직한 말로 닭 일주일만 튀기면 웬만큼 튀길 수 있어. 나도. 유튜브에 다 나오잖아. 요즘에 어떤 세상이야. 한식당? 야, 백종원 씨 덕분에 모든 레시피가 오픈됐잖아. 왜 못해? 어? 여기 홍콩 반점, 새마을 식당 이 다 백종원 씨 브랜드잖아. 어? 로열티나 보증금 없어. 그냥 하는 거야. 그냥 자기들이. <laughs> 그런 거 없다. 외국에서는. <laughs> 대장금도 그래. 초상권 같은 거 없어. 너무 쫄 필요 없어. 한번 해봐. Just do it. 해갖고 잘 되면 쭉 가고 안 되면 뭐 접으면 되지. 하지만 초기 투자금은 너무 크게 잡지 마. 알았지? 왜? 모르니까. 내가 적당히 공부하려고 차려보고 호구주책으로 차리는데 작지만 내실 있게. 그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분명히 성공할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내 영상 참조해. 어? 말레이시아 십이 년 사는 인사계가 하는 말이니까. <laughs> 알았지? 구독, 좋아요 뿌잉뿌잉 누르고, 어? 사랑한다 우리 친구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고. 응? 알았어?